반갑습니다, 여러분. 우리 칠월 삼십일 수요일 새벽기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길 원합니다. 요한계시록 십구 장 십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그리스도의 승리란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열렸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어 주와 함께 먹고 주와 함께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그 본문을 지나서 오늘 우리가 함께 보는 본문에는 이제 하늘이 열리고 백마를 탄 자가 오시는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름이 충신과 진실이며 공의로 심판하시며 싸우시는 분이다 라고 묘사되어져 있습니다. 어, 백마를 탄 그분은 눈은 불꽃 같고 머리에는 많은 관들이 있고 피 뿌린 옷을 입었으며 그 이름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기록하였죠. 입에는 예리한 검이 나오며 그것으로 만국을 치고 철장으로 다스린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분을 우리는 만왕의 왕, 만주의 주라고 부르죠. 그렇습니다. 백마를 타고 다시 오시는 분, 예수 그리스도는 만왕의 왕이시고 만주의 주이십니다. 그분은 모든 짐승과 거짓 우상들, 거짓 선지자, 우상에게 경배하던 자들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짐승이 잡히고 그 앞에서 표적을 행하던 거짓 선지자도 함께 잡혔으니 이는 짐승의 표를 받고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던 자들을 표적으로 미혹하던 자라. 이 둘이 산채로 유황불 붙는 못에 던져지고 그 나머지는 말탄 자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검의 죽음에 모든 새가 그들의 살로 배불리더라. 어떻습니까? 완전한 승리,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가운데 완전한 승리를 어떻게 이루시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다시 오실 예수, 백마를 타고 오시는 분, 모든 예언을 이루시고 모든 것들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만왕의 왕, 만주의 주, 그분은 모든 악한 자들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 놀라운 역사를 눈으로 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승리를 경험하며 승리하신 그 주님을 찬양하고 그 주님을 높이게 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만왕의 왕, 만주의 주, 승리의 주님이십니다. 그 주님은 나의 신랑 되시며 그 주님은 나의 아버지 되시며 그 주님은 나의 주인 되십니다. 우리는 그분을 고백하고 찬양하며 그 은혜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성도가 경험할 수 있는 하나님의 영광, 승리인 줄 믿습니다. 그 주님의 은혜와 승리가 우리에게 보장되어져 있기 때문에 오늘 이 하루가 얼마나 더 값지고 감사한 하루인 줄 모릅니다. 하나님, 내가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받았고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승리를 약속받았습니다. 오늘 이 하루 주의 그 승리를 바라보며 내 삶을 주께 드리며 주와 동행하는 성도의 삶 되기를 원합니다. 나와 함께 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하는 마음으로 주와 동행하시며 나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주님이 승리하셨습니다. 승리하신 주님이 우리를 끝까지 이끄실 것입니다. 승리하신 주님이 우리의 삶을 책임지실 것입니다. 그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제가 기도하고 새벽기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승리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또한 우리에게 그 승리를 허락하실 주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실 주님을 바라보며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축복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멘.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주와 함께 행복하고 감사하고 주 은혜 가운데 누리는 시간 되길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를 충분히 누리시며 주 승리하신 주님과 함께 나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길 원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